일대일 대응은 어떻게 되나 얘기지.
이건 모르겠습니다.
혈압을 상승시키는 걸 자꾸 줘, 줘가지고 나 힘들다. 응? 다 혈압을 상승시키잖아.
이 정도는 안, 안, 안 상승해요.
아, 그리고 학부형들이 주시는 것만 먹어도 일주일 살 것 같아. <laughs> 요즘에. 죽겠어. 다이어트, 시- 밥값은 안 들어서 좋은데. 자, 감, 아, 뭐야. A, B, C.
예.
사과, 배, 파인애플. 선생님 파인애플 좋아한다.
예.
선생님 또 좋아하는 게 뭐냐면 샐러드 좋아한다. 그다음에 밥빵면은 안 된다 절대, 그지?
예.
혈당을 상승시켜. 그래서 먹는데 일대일 대응은 뭐냐면 너가 사과 먹고 파인애플 먹고 샐러드 먹었다 이렇게.
예.
그러면 이거는 일대일 대응이 안 돼. 왜냐면 혼자 이렇게 버려져 있는 애가 있으면 돼, 안 돼?
안 되는 거예요?
어, 그래서 디이에프까지 만들어. 이렇게. 그러니까 일대일 대응이라는 것은 일대일 함수이면서
예.
치역과 뭐가 같다? 공역이 같다.
예.
치역은 뭐냐면 선택된 애들이야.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되는 거지. 에프엑스는.
예.
이거 다 되는 거지. 사과, 배, 파셀, 팥빵면이 되겠지.
예.
그 다음에 y는 뭐야? 원래가, 원래 자체가 사배, 파셀, 팥빵면이었단 말이야. 에?
예.
그게 exactly the same. 똑같다는 얘기야. 이해가 돼?
예.
그러니까 얘는 일대일 대응이 되는 거야. 다 짝이 있단 말이야. 짚신도 짝이 있다. 응? 예를 들어 서울의 수도는 서, 서울의 저기 도시는 아니 뭐라고 해야 되나? 나라는 한국. 뭐 그런 거 있잖아. 워싱턴인가? 미국의 수도가?
워싱턴.
뉴욕이 아니지.
맞아, 뉴욕은 아니죠.
워싱턴 뭐 이런 거 있잖아. 도쿄, 응? 일본 이렇게. 이게 뭐 파라과이 이런 거 있으면 돼, 안 돼? 안 된다. 여기 뭐 베트남 이런 거 있으면 안 된다.
예.
있으려면 여기도 있어야 된다고. 그래야지 뭐가 존재한다?
일대일.
역함수가 존재한다. 그러니까 일대일 대응이라는 거는 다 짝이 있는 거야. 짚신도 짝이 있다. 오케이?
일대일 대응이면 안, 안 되면 역함수가 없어요.
없지. 왜냐면 이렇게 물어보면, 자, 이렇게 x에서 y로 가지.
예.
A, B, C가 있는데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됐어.
네. 예.
그러면 F의 역함수 일은 몇이야? 이게 F고 이게 F 인버스야. A가 되지.
예.
F의 이의 인버스는 B가 되지.
예.
에프 삼의 인버스는 C인데 그럼 에프 사의 인버스는 너 누구야? 그러면 너 누구? 모르잖아. 주인이 없잖아. 그러니까 이건 인버스라는 표현 자체를 쓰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안 되는 거야. 인버스라는 것은 짝이 맞았을 때
예.
존재하는 거지. 알겠습니까?
예.
혼자 이렇게 하면 짝이 맞았다고 하면 돼, 안 돼?
안 됩니다.
그냥 이거 자체가 뭐가 안 돼? 함수가 안 돼, 일대일 함수가 안 돼.
어, 그냥 함수가 안 돼요.
함수가 안 되는 거지. 그러면 일대일 함수가 안 되는 경우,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면
예.
네 개, 네 개인데 역함수가 있어, 없어?
있죠, 네.
없잖아. 사의 역함수가 없잖아. 얘라고 보장을 못하지. 얘가 선택을 안 했으니까.
근데 X가 싹 다 X에 있는 모든 애들이 그 Y한테 안, 안 보내도 함수는 돼요.
모두가 아니잖아. 얘가 안 썼잖아. 그러니까 함수가,
함수도 안 돼요.
함수가 안 되지. 아예 안 되는 거지.
함수 자체가 안 돼요.
어. 그러니까 함수가 안 되면 일대일 함수, 그러니까 거꾸로 일대일 대응이 안 되면 일대일 함수도 안 되고 일대일 함수가 안, 안 되면 함수도 안 되는 거야.
예.
가장 큰 것이 이제 대응이 되는 거고, 그냥 대응 또는 관계, 뭐 이런, 뭐 이런 것도 다 되는 거야. 관계. 관계 안에 뭐냐면 함수가 있는 거야.
예.
함수 안에 뭐가 있어? 일대일 함수 더 빡센 조건이 되는 거지.
예.
그 안에 뭐야? 일대일 대응이라는 아주, 아주 빡센 조건이 있지.
예.
그 안에 또 증가함수, 감소함수 이런 것도 있단 말이야.